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깨어 근신하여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계명을 사랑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숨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사지 멀쩡하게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오늘 하루도 복음을 만민에게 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뜻을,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님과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과 나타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 속에 있는, 그들 주변에 있는 어둠의 세력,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사랑함으로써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마귀 원수들은 싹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한 분이신 줄을 아느냐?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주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 첫 부활에 참여하고 주님 오시는 날 휴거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첫 부활에 참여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기도 지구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